사건 당일 밤. 지금까지 밝혀진 내용을 보자면 서울 동부 연쇄살인범이 경기 북부 연쇄살인범을 해친 것처럼 보인다. 나는 이럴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싶었다. 만약 이게 참이라면 두 범인 간에는 어떤 관계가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서로 협력하던 사이였을까? 아니면 경쟁하던 관계였을까? 그게 아니면 이 모든 생각은 망상에 불과할까? 그저 우연의 일치로 일어난 일일 뿐일까? 너무 속단하긴 이르다. 오늘 사건의 희생자가 경기 북부 연쇄살인 사건의 진범이라는 증거는 노트뿐이었다. 누군가 심어놓은 증거일 수도 있다. 서울 동부 연쇄살인범이 경기 북부 연쇄살인범과 동일 인물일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온 것은 그 가능성 때문이었다. 지금 상황으로선 그 어떤 것도 배제할 수 없다. 희생자의 신원은 금방 밝혀졌다. 이름은 강경훈, 삼십오 세로 아이티 관련 일을 하는 프리랜서였다. 집의 소유주였으며 미니밴 차량이 한 대 있었다. 연락할 유가족은 친형뿐이었다. 우리는 강경훈의 형 강경주에게 연락했다. 그는 중소 아이티 기업의 대표였다. 그는 덤덤한 어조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그렇군요. 장례 준비를 해야겠네요.
별다른 감정적 동요가 없는 건 가족관계에서 문제가 있었기 때문일까? 아니면 애써 그 동요를 숨기려 함일까? 후자라면 그 태도는 강경주의 평소 습관인가? 혹은 사건과 어떤 형식으로든 관계가 있기 때문인가? 강경훈의 사망 추정 시각도 밝혀졌다. 십사 시부터 십육 시 사이였다. 씨씨티비를 확인해봐야 한다. 일 차 현장조사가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었다. 탐문팀과 현장조사팀을 제외한 수사관들은 본부로 향했다. 본부로 가는 차 안에서 현서는 뭔가 신경이 쓰이는 듯 고개를 연신 갸웃거렸다. 왜 그래?
아직 휴대폰이 발견 안 됐어. 그렇게 샅샅이 뒤졌는데.
뭐 현장이 아수라장이라 발견 못한 거 아니야?
그럴 리가.
보고가 누락된 건 아니고?
설마 그 정도로 바보들 집합소는 아니야.
우리의 대화는 잠시 거기서 끊어졌다. 현서는 계속 휴대폰에 신경이 쓰이는 모양이었다. 뭐 본부로 돌아가면 명확히 알겠지. 지금 현장에 남은 수사관들이 발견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차는 우회전을 하며 대로를 벗어나 시내로 진입했다. 한강이 시야에서 사라졌다. 아마 범인이 가져갔겠지.
내 말을 들은 현선은 끔찍하다는 듯 얼굴을 찡그렸다. 본부에 도착하자 현준영 경감은 역할별로 팀을 나눴다. 씨씨티비를 확인하는 팀은 벌써부터 얼굴에 피로감이 느껴졌다. 현선은 나와 함께 최초 발견자를 조사하기로 했다. 조사실로 들어가기 전 현선은 음료수 심부름을 하던 막내 형사를 불렀다.
강형사, 잠깐만.
예, 경사님.
저기, 나 뭐 하나만 알아봐 주라.
어떤 거요?
피해자 폰 기지국 기록 좀 찾아봐줘. 핸드폰이 발견 안 된 것 같아서.
기지국 기록이요.
알겠다고 답하곤 막내는 본부 사무실로 향했다. 보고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됐어. 아직 확실한 것도 아닌데.
그녀는 그렇게 말하곤 조사실 안으로 들어갔다. 조사는 현선이 맡기로 했다. 나는 모니터룸에서 과정을 지켜보기로 했다. 조사실 창 너머에 최초 발견자가 굳은 얼굴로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가슴이 드러나는 화려한 원피스와 높은 하이힐을 신고 있었다. 그녀는 명품 가방을 다리 위에 둔 채 가죽으로 된 손잡이를 매만지고 있었다. 현선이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현선은 자료를 책상 위에 올려두며 그녀에게 가볍게 인사를 건넸다. 최초 발견자는 고개를 꾸벅이긴 했지만 긴장된 표정이 풀어지진 않았다. 오히려 누군가 들어오자 이 공기가 불편한 듯 자세를 이리저리 고쳐 앉았다. 최초 발견자 양준이는 불안에 떨고 있었다.
뭐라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이런 일이 발생해서.
현선의 말이 스피커를 통해 들려왔다. 양준이는 대답을 하는 둥 마는 둥 했다. 현선은 따뜻한 어조를 유지하면서도 양준이의 얼굴을 주의 깊게 바라봤다. 나도 모니터에 보이는 그녀의 표정을 살폈다. 그녀가 이토록 불안한 건 연인이 죽은 충격 때문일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어서일까?
따뜻한 차라도 한 잔 드릴까요?
양준이는 격하게 고개를 가로저었다.
괜찮으시면 그때 집을 방문하셨을 때 어땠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현선이 묻자 양준이는 고민에 잠긴 얼굴이었다. 그녀는 겨우 입을 열었다.
어, 일곱 시쯤이었는데 그때 약속이 있어서 집으로 갔거든요. 집 문을 열었는데
그녀는 침착하게 말했다. 흐느끼기도 했다. 그 모습이 어색했다. 왠지 자기적이다. 연인을 잃은 슬픔을 찾기가 어려웠다. 내가 너무 과민한 탓일까?
양준희의 말은 이랬다. 그녀는 원래 다섯 시 무렵 강경훈과 집에서 만나기로 약속했었다. 그런데 갑자기 오후 세 시쯤에 약속이 미뤄졌다는 것이다. 강경훈이 일이 바빠졌다며 넉넉 잡아 오후 일곱 시에 보자고 문자를 보내왔다고 한다. 저 말이 모두 사실이라면 강경훈이 살해당할 무렵에 문자를 보냈다는 것이 된다.
그럼 혹시 핸드폰 기록을 볼 수 있을까요?
현선의 물음에 양준희는 주저하며 말을 돌렸다.
아, 저기요. 저, 저 집에는 언제쯤 갈 수 있을까요? 일단 조사가 마무리돼야 되겠죠. 그리고 준희 씨도 피해자입니다. 범인을 찾으려면 준희 씨 도움이 필요해요.
현선은 타이르듯 말했다. 그렇게 말하지만 의심을 하고 있겠지.
아, 핸드폰이요. 아, 저 근데 아, 저 핸드폰은 좀... 현재로선 강경훈 씨 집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 오늘 현장 근처에 가시기도 했어요. 협조 안 해주시면 저희도 조사가 아니라 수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기, 아, 저, 저도 비밀번호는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연인 사이인데 비밀번호를 처음 알았다고요? 아, 아, 그러니까 그게, 아, 그게, 아, 절대 안 알려줬어요. 그냥, 아, 그냥 늘 자기가 먼저 열어주고, 아, 아, 그냥 오늘만, 오늘만 먼저 알려줬어요.
그럴 수도 있다. 강경훈이 연쇄살인범이라면 말이다. 함부로 타인을 집안으로 들이기 꺼려졌을 것이다.
혹시 결벽증 비슷한 게 있었나요? 강경훈 씨가? 어, 어, 결벽증... 아니요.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어?
뭔가 기억이라도 난 듯 양준희의 표정이 잠시 바뀌었다. 그러나 증언으로 연결되지는 않았다. 그녀는 여전히 주저하는 태도였다.
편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양준희는 대답을 하지 못했다. 그녀는 눈에 띄게 초조해졌다. 그때 형사 한 명이 모니터룸 안으로 들어와 추가 자료를 줬다. 나는 그 자료를 살폈다. 형사는 엄지손가락으로 차창 너머를 가리켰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형사는 조사실 안으로 들어가 현선에게도 같은 자료를 건넸다. 조사실 안에서 현선은 그 자료를 받고 주의 깊게 살피는 척을 했다. 사실 그렇게까지 시간을 들일 필요는 없었다. 자료가 말하는 건 일목요연했기 때문이었다. 현선은 전략적으로 시간을 끌었다. 양준희는 점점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다.
시간이 충분히 흘렀다고 판단했는지 현서는 자료 중 하나를 꺼내 양준희에게 보여줬다.
양준희 씨, 전과가 있네요.
그녀는 거기서 스스로 무너져 내렸다.
큰 방으로 절대 들어가지 못하게 했어요.
자료는 두 개였다. 하나는 현재까지 이뤄진 씨씨티비 분석을 요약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양준희의 전과 기록이었다. 씨씨티비 분석에 따르면 양준희는 범인일 가능성이 없었다. 설령 관계가 있다 하더라도 실행범은 아니다. 양준희나 그녀로 보이는 사람이 사망 시각 전후에 강경훈이 사는 아파트로 진입한 흔적은 없었다. 양준희는 성매매를 하던 여성이었다. 예전에 체포되어 가벼운 형을 받은 적이 있다. 그녀가 입을 계속 다물고 불안했던 것은 아마 지금도 성매매 혹은 그와 유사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렇다면 강경훈은 그녀의 고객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강경훈과 자신의 관계에 대해 진실을 말할수록 그녀는 자신의 그간 행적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 테니까. 그녀의 태도는 바뀌었다. 한 번만 봐달라며 읍소하듯 말했다. 그녀는 현선에게 강경훈과의 관계를 술술 불기 시작했다. 강경훈은 오래된 고객이었다. 그녀의 말로는 돈이 쏠쏠했다고 한다. 거의 매주 일 회씩 정기적으로 만났다고 한다. 가끔은 데이트도 한 모양이다. 그러면서 자신은 이 살인사건과 전혀 무관하다고 말했다. 그것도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 씨씨티비의 기록이 그렇게 말하고 있었다. 그녀는 십팔 시 사십오 분경 엘리베이터에 탔다. 그녀는 강경훈이 집으로 오기 전 강경훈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시간에 모텔에서 다른 고객을 만났다고 한다. 그녀의 핸드폰 기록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다. 나는 전화를 걸어 형사에게 모텔 주인의 증언을 확인해달라고 부탁했다. 아마 틀림없을 것이다. 살인사건을 수사하다 보면 법에서 규정된 온갖 다른 범죄들을 발견하게 마련이다. 거기에서 성취감을 느끼긴 어려웠다. 범인은 어쨌거나 살아서 활개치고 있을 테니까. 현서는 스케줄을 적은 다이어리 같은 게 있냐고 물었다. 그녀는 주저하면서도 순순히 내놓았다. 고객으로 보이는 이름들 사이에서 강경훈을 찾는 건 어렵지 않았다. 양준희의 말대로 둘은 꽤 정기적으로 만나고 있었다. 현서는 강도 높은 질문을 던졌다. 그녀에게 강경훈과 만나 관계할 때 특별히 이상한 점이 있었냐고 물었다.
가끔 좀 지나치게 가학적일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마다 돈은 더 많이 줬거든요.
현서는 알겠다고 답하곤 조사를 마무리하려고 했다. 둘이 실제 연인이 아닌 이상 나머지는 물어보나 마나한 질문들이었다. 일어서려다 현서는 뭔가 걸렸는지 한 가지 질문을 더했다. 기대감이 느껴지는 목소리는 아니었다.
혹시 강경훈 씨 집에 찾아올 만한 사람이 있었나요? 둘이 같이 알고 있는 사람이라거나. 어, 아니요. 그다지.
조사가 끝났다. 조사실에서 나간 뒤 현서는 그녀를 안아주며 토닥였다. 뭐라 귓속말을 한 것 같기도 했다. 양준이는 집으로 돌아갔다. 무슨 말을 했었냐고 물었지만 현서는 답해주지 않았다. 사무실로 돌아오자 막내 형사가 혼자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씨씨티비 조사팀은 추가 조사로 분주한 모양이었다. 현선이 그를 불렀다.
강 형사, 기지국 기록은 어떻게 됐어?
아, 근데 아, 그게요.
그는 어두운 표정으로 흐릿하게 답했다. 저 멀리서 호통이 들려왔다.
성현선 경사!
막내 형사는 자리에서 화들짝 일어났다. 현준영 경감이 화가 잔뜩 난 얼굴로 사무실 안으로 들어왔다. 그는 고갯짓으로 현선을 자신의 자리로 불렀다. 현선과 강 형사는 서로 눈치를 주고받았다.
네, 경감님.
하, 자네 뭐 하는 거야? 어? 그런 일을 보고도 없이 막 시키면 어떡해? 자네가 여기 책임자야?
그렇게 말하다 경감은 주변 눈치가 보였는지 속삭이듯 말하기 시작했다. 아마 주의를 주는 것이리라. 현선은 고개를 푹 숙인 채 뭐라 대답을 했다. 아마 죄송하다는 말을 하고 있을 것이다. 경감이 손짓하자 현선은 인사를 하고 우리 쪽으로 왔다.
어, 죄송합니다.
아니야, 신경 쓰지 마. 기지국 기록은 어때?
그 사망 추정 시각쯤에 기록이 끊겼어요.
현장에서 휴대폰 발견됐다는 이야기는 없지?
예, 전혀요.
하...
확실해졌다. 강경훈의 휴대폰은 사건 직후 전원이 꺼진 채 어디론가 사라졌다. 지금으로선 범인이 가져갔을 가능성이 제일 높다.
늦은 밤 수사회의가 열렸다. 현준영 경감은 고민스러운 기색이 역력했다. 이해할 만하다. 세간의 이목이 쏠리는 사건 하나를 맡는 것도 어깨가 무거울 텐데 또 다른 연쇄살인 사건과 연결될 가능성이 보이고 있다. 더군다나 다른 사건도 주목도가 높은 사건이다. 그는 밖에서 담배를 한참 피우다 들어왔다. 그는 회의실 의자에 앉았다. 현선이 먼저 보고했다. 양준희에 대한 면담조사 결과였다. 성매매 여성이라는 말에 형사들의 시선이 변했다. 강경훈에 대한 의심이 더욱 깊어진 듯했다. 현선은 강경훈의 휴대폰이 현장에서 사라진 게 확실시 된다는 점과 기지국 기록에 대한 정보도 공유했다. 뒤를 이은 건 씨씨티비팀의 보고였다. 씨씨티비팀은 먼저 사망 추적 시각에서 앞뒤로 한 시간을 더한 십삼 시부터 십칠 시 사이의 엘리베이터 영상 내용을 확인했다. 그 시간대에 엘리베이터에 탄 성인은 단 네 명뿐이었다. 나머지는 어린 학생들이었다. 생각보다 적은 수였다. 탐문조사팀에 따르면 아파트의 주민들이 대부분 직장인이라 그렇다고 한다. 십삼 시 십 분경 오 층에 사는 주부가, 십사 시 십 분경에 꼭대기층에 사는 할머니가 엘리베이터에 탔다. 주부는 장바구니를 들고 있었고 할머니는 스포츠 가방을 들고 있었다. 둘의 행적은 탐문조사팀을 통해서도 확인되었다. 눈에 띄는 것은 그 이후 십사 시 이십 분경에 탄 두 사람이었다. 둘은 동시에 엘리베이터에 탔다. 씨씨티비팀은 해당 영상을 보여줬다. 영상에 주부로 보이는 여성 한 명과 배달부로 보이는 사람 한 명이 등장했다. 라이더 복장을 하고 헬멧을 쓴 채다. 오른손에 피자 배달 가방을 쥐고 있었다.
저 정도면 키가 얼마나 되지?
정확하진 않지만 백팔십에서 백팔십오 정도? 씨씨티비팀도 그 의견에 동의했다. 키뿐만 아니라 덩치도 상당했다. 서울 동부지역 연쇄살인범의 모습과 유사하다. 아니, 거의 확실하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다. 이건 그의 범행이다. 함께 탄 사람은 구 층에 사는 주부였다. 탐문조사팀에 따르면 그녀는 피자 배달을 하러 온 거라 생각했다고 한다.
딱 봐도 배달하러 오신 느낌이니까.
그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고 한다.
어?
근데 이상한 게 있기는 했어요. 그 피자 그 특유의 치즈 냄새? 그런 게 없었어요.
그녀가 아기를 보러 가야 한다고 해서 조사는 마무리되었다고 한다. 탐문조사팀은 다른 주민들과 만난 대화 내용도 공유했다. 주로 강경훈에 대한 평판이나 오고 가는 사람들에 대해 질문했다고 한다. 별 소득은 없었다. 강경훈은 주민들과 교류가 거의 없었다.
지금까지는 저 배달부가 가장 유력해 보이는데.
거의 확실할 겁니다.
씨씨티비팀의 담당 형사가 답했다.
저 이후에 행적은 확인된 거 있나?
우선 확인된 건 공동현관 씨씨티비와 근처 길거리 씨씨티비의 모습뿐이고요. 어, 열다섯 시 이십일 분경 팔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탔고요. 열다섯 시 이십오 분경 동일한 복장을 한 인물이 오토바이를 타고 길거리를 빠져나갔습니다.
차량 번호는 찍힌 거 있나?
네, 오늘 절도된 차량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추적하는데 시간이 더 걸릴지도 모른다. 경감은 같은 생각인지 고개를 끄덕였다. 끄덕이는 그의 표정이 더욱 늙고 피로해 보였다. 그는 허공을 보며 지나가는 투로 말했다.
이 사건이 서울 동부 연쇄 살인 사건이 맞을까? 강경훈은 경기 북부청 사건의 진범이 확실한 걸까?
그 말은 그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서 사라졌다. 애초에 답을 원하는 질문이 아닌 듯했다. 아직 확실한 건 아닙니다. 범인이 증거를 심었을 수도 있고요.
하, 그럼 이번 사건을 저지른 놈이 두 사건의 진범일 수도 있다.
혹은 경기 북부 연쇄살인 사건의 진범이 서울 동부 연쇄살인 사건을 모방했을 수도 있고요. 그 어느 것도 가능성은 열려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에 형사들은 웅성거렸다. 그들은 서로 의견을 밝혔다. 누군가는 강경훈이 경기 북부 연쇄살인 사건의 진범이 확실하다고 말했고, 다른 이는 두 사건의 범인이 강경훈을 살해한 게 아니냐는 의견을 냈다. 소수 의견으로 모방범이 아닐까 하는 의견도 있었다. 그러나 그 의견은 금방 반박되었다. 살해 수법은 언론에 전혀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일단 결과를 기다려봐야겠구만.
경감은 의자의 손잡이를 검지로 툭툭 치기 시작했다. 그의 버릇이었다. 홀로 생각에 잠길 때마다 그는 자신의 손가락이 닿는 곳을 일정한 박자로 쳤다. 때로는 허벅지였고 때로는 책상이기도 했다. 그가 저런 행동을 할 때면 주변은 고요해지고 저 소리만 들렸다. 그가 저런 행동을 한다는 건 혼자서 생각을 정리하겠다는 신호였다. 형사들은 눈치껏 자리를 비우려고 했다. 정적을 깨트린 건 현선이었다.
일단 경기 북부청에게 알려야 되지 않을까요?
아니, 기다려. 확실해지면 하지. 너무 소란스럽게 만드는 것도 좋진 않으니.
모든 가능성에서 살펴야죠.
당장 알림 뭐가 바뀌지? 알리면 바로 범인 잡을 수 있나?
현서는 말문이 막혔다.
노트 필적 검사 결과 보고 결정하지. 더군다나 아직 현장도 수색 중이야. 조사 경과도 지켜봐야 되고. <clears throat> 우선은 증거를 기다리자고. 다만 내일부터 강경훈 주변을 철저하게 조사해.
난 담배를 피러 밖으로 나갔다. 재떨이가 있는 주차장에는 현준영 경감이 담배를 피우고 있었다.
담배 피나 봐.
예, 뭐 가끔 핍니다. 그는 내게 불을 붙여주었다. 우리는 말없이 허공만 바라봤다. 그는 담배 하나를 다 피우고 꽁초를 재떨이에 버렸다. 다시 그는 담배를 꺼내어 입에 물었다.
자네 친구는 참 과격해.
성현선 경사요?
그래, 자네 친구.
열성적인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행동과학팀에서 강력계로 옮겨간 거 아니겠습니까?
나름 브레인이지. 정의감도 있고. 근데 아직 들려물었어.
경험이 부족하다는 말씀이십니까?
경험은 누구나 부족해. 아무리 숙달돼도 마찬가지야. 자네 이런 사건 현장 보면 익숙함 느끼나?
아니요, 전혀요.
그치? 익숙해질 리가 없지. <laughs> 정의감에 도취되면 주변을 바라보질 못하지.
상부에서 난처해하는 모양입니다.
위가 난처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불확실한 걸 토대로 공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걸세. 그건 저쪽에도 민폐야. 저쪽에도 밤낮 가리지 않고 수사하는 우리 같은 사람들이 있지 않겠나.
하긴 그렇다. 아직까지 이건 불확실한 정보다. 호들갑 떨며 그쪽에 말하는 건 그쪽이 세운 나름의 수사 방향에 혼선을 줄 수 있는 문제다.
그런 것도 그렇고 태도의 문제도 있네.
태도요?
뭐? 내 열등감일 수도 있지. 박사학위도 있는 자네들에 대한. 하지만 그것뿐만은 아니야. 현장에서 배우는 것도 있을 텐데 말이지. 성현선 경사는 좀 그게 부족해.
이론을 우선 적용하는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현장을 보기보다?
음, 그런 셈이지? 끼워 맞춘다고 해야 될까? 아니, 몇 번 그 방식으로 공을 세운 거야 알고는 있지만 현장에서 그렇게 되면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될 수도 있어. 아니, 자네도 알겠지만 경찰은 그런 비슷한 과오를 숱하게 저질러 왔네. 나도 마찬가지고.
현장 형사의 말대로 확실히 그는 노련한 형사였다.
꼰대라는 평가는 좀 가혹할지도 모른다.
<laughs> 이 부하에 대해 이러쿵저러쿵 <laughs> 까는 것도 민망하구만. <laughs>
그는 담배를 끄며 말했다.
내가 프로파일링이니 뭐냐 하는 거 부정한다고 생각하지는 말게. 그 얼추 경험을 토대로 보면 맞는 얘기니까. 다만 그것만을 신봉하는 것은 원치 않아. 더군다나 현장에서 굴러먹을 생각이려면.
그것도 맞는 말씀입니다. 프로파일링이란 것도 결국 현장의 기록을 토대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아무튼 그 친구는 좀 의욕 과다야. 응? 그 원래 장점마저 잃고 있어. 뭐 하긴 초조하긴 하겠지. 어떻게 보면은 보통 형사와는 다른 길을 걸어온 셈 아닌가.
제가 은근슬쩍 말씀해 주시길 바라나요?
<laughs> 아니, 그런 거 아닐세. 그냥 내 푸념일세. <laughs> 그 친구가 알아서 잘 성장하겠지.
경감은 담배 하나를 더 꺼내 불을 붙였다. 그는 연기를 허공으로 내뿜었다.
자네는 오늘 사건을 어떻게 보나?
나는 의아해하며 그의 얼굴을 봤다.
자네도 프로파일러 아닌가? 그 자네 친구와는 어쩌다 보니 서로 으르렁거리는 사이가 되어버렸고 성경사보다는 자네가 더 차분한 것 같아서 말이지. 의견을 묻고 싶네.
글쎄요. 아직 확실한 건 아닙니다만 저는 모방범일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방범이라. 아까 금방 반박되지 않았나?
네. 근데 현장의 전과는 많이 달라서요.
다르다.
혈은 시작 지점부터 다릅니다. 문 앞이 아니라 냉장고 앞에서 강경훈의 뒤를 노렸어요. 어, 서울 동부 사건의 범인은 여러 번의 실전을 통해서 숙련된 프로입니다. 자신이 가장 선호하면서도 익숙하고 효율적인 수단을 포기하는 건 이상합니다.
대상도 다르지.
네, 그리고 혈흔을 닦아낸 것도 이상합니다.
그래. 갑자기 소심해졌지.
경감은 생각에 잠겼다. 우리 둘 사이엔 담배 연기만 맴돌았다.
내가 보기엔 이번 사건 범인은 지나치게 허둥지둥한 것처럼 보이는구만.
그런가요?
물론 그렇다고 자네 의견에 동의하는 건 아니야. 모방할 정보가 없는데 모방범이 있을 수가 있나.
그렇긴 합니다.
그건 자네가 풀어야 될 숙제구만. <laughs>
네, 이제부터 알아봐야죠. 경감은 다 타버린 담배를 재떨이에 버렸다. 그때 경감의 핸드폰이 울렸다. 그는 전화를 받았다. 필적 확인이 됐다는 소식이었다. 너무 분명해서 시간이 빨랐다. 강경훈이 살인일기를 쓴 게 확실했다.
내일은 비라도 올 것 같구만. 바람이 차.
그는 건물 안으로 들어가려다 내게 물었다.
자네는 강력계로 올 생각 없나?
글쎄요. 아직까지는 별로 생각 없습니다.
아쉽구만.
그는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나는 담배 하나를 더 꺼내 입에 물었다.